지금 많은 분들 또 대화를 나누고 계신데요. 그 가운데서 아들의 부엌님 사연을 보도록 할게요. 다원시스 종목 갖고 있어요 라고 하셨네요. 22,000원 그리고 20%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. 왜 뭐 때문에 자꾸 떨어지는 건지요. 꼭 좀 부탁드려요. 이제 2개월 된 주린입니다 라고 하셨어요. 다원시스 살펴보도록 할게요. 와, 근데 오늘은 장중에 20,100원까지 장중 최저가를 좀 기록하기도 했던 종목입니다. 전문가님, 주린이 입장에선 이렇게 빠지면 왜 빠졌는지 보는 거조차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
네.
뭐 수급적으로 봤을 때 수급 개인들이 많이 팔아서인가? 특별한 이슈는 없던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왜 그렇게 빠졌죠?
네. 근데 저는 다원시스를 왜 샀는지의 접근이 먼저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어떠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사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사실 지금 좀 그 점을 찾기가 조금 어려운 종목이지 않을까.
아마 누가 사라고 해서 산 걸 수도 있을 겁니다.
아, 그러실 수 있죠.
네.
근데 그러면은 손절가가 이탈됐을 때 분명히 좀 매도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, 왜 그러냐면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실적이 일단 안 좋습니다. 올해 지금 2분기 매출액이 400억을 기록을 했는데 뭐 작년 2분기 때는 800억 수준이었으니까 실적 일단 반토막이 났죠. 그러다 보니까는 주가가 좀 힘을 못 쓰는 그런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물론 다원시스 같은 경우가 뭐 에너지 관련된 핵융합 관련된 종목이고 뭐 신재생 관련된 모멘텀을 좀 갖고는 있습니다만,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. 우주항공 쪽도 실적이 나오는 종목 위주, 이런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다원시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기도 했어요. 그러니까 실적이 안 나오고 거기에 따른 좀 뭐랄까요? 좀 뭐 수급도 안 따라주니까 공매도의 타겟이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 하락세는 어떠한 악재가 있었다라기보다도 공매도의 하락세가 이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차트를 보면 전형적인 좀 이미 시세가 나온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면은 2020년도, 21년도에 오랜 기간 매집세가 들어왔다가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고 났죠. 그 다음에 이제 37,000원짜리가 지금 현재 2만 원까지 다 떨어진 거거든요. 물론 하락세는 많이 나왔다라고 봅니다. 근데 이렇게 저는 이렇게 봐요. 지금 보시면은 한 10월 달부터 11월 달 한두 달 사이에 18,000원 하던 게 37,000원까지 올라왔거든요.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, 이격을 벌어지면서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은요, 다시 움직이는 데 있어서는 적어도 6개월 이후부터 1년 사이에 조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러니까 시총이 큰 종목들은 뭐 오랜 기간 동안 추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좀 급등락을 좀 반복하는 종목들은 이미 한번 시세가 돌고 난 다음에는 그 자리에 접근하기에는 조금 초보자분으로서 접근하기 좀 어려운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2만 원이 깨지면 2만 원도 이제 심리적인 마지노선이에요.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저는 손절매를 좀 일단 하시고 조금 실적 위주의 종목, 이런 종목으로 좀 편승을 하셔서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보내주셨을 때 2개월 된 주린이라고 하셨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아직은 뭐 기회는 많다라고 봐요.
그쵸.
물론 이 종목으로 좀 속이 쓰리실 수 있겠지만 좀 제대로 좀 종목 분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배워서 종목 잘 잡으면 이 손실 구간은 뭐 큰 손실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교체를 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맞아요. 처음에는 이렇게 빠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 손 쓸 방법이 없을 것 같다라고 하겠지만 손실 구간이 좀 있지만 그래도 종목 교체를 좀 하는 게 더 현명하다라고 하시니까요. 부엌의 아들의 부엌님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